저는 윤석열 씨를 반국가 세력의 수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비상계엄은 내란을 일으킨 수괴이기 때문에 그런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당사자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공장소에서 어떤 사람이 무기를 들고 어, 누군가를 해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봅니까? 해에서 누가 죽었을 때 그 사람을 우리가 눈으로 목격을 했어요. 직접. 그 사람을 우리가 살인자, 살인죄를 치른 살인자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장관님? 공공장소에서 누군가를 무기로 죽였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살인자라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속 수사가, 수감하라고 해야 하는 거고, 그 사람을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공직자였어요. 그럼 징계위원회에 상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내란, 비상계엄은 잘못됐는데 내란죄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우리는 그걸 직접 현장에서 목격한 사람입니다. 그때 내란죄죠. 살인죄죠. 정확히 말하면 아까 그 공공장소에서 살인행위, 그게 내란죄인지 아닌지 법을 위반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다? 저는 회피라고 봅니다. 당연히 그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을 구속 수감해서 형사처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목소리가 정당한 거 아닙니까? 또 그 양반이 공직자였다면 징계위원회를 소집해서 파면시켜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걸 지연하고 방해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게 내란죄인지 아닌지 위헌인지 불법인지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들, 우리가 그 장소에 없었다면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 장소에서 직접 눈으로 경험하고 본 당사자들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저는 정말 그 역사적 현장에서 정의를 말하지 않고 눈을 감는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장관님도 국무위원으로서 그 순간에 눈을 감는 사람이 아니라 눈 똑바로 뜨고 국무위원으로서 역할과 사명을 저는 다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걸 모르겠다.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해봐야 된다. 우리가 눈을 직접 보, 보았는데 그걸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역사의 죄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윤석열을 탄핵해야 맞죠. 길거리에서 살인행위를 저지른 사람을 공직에서 당연히 징계위원회에 상정해서 파면시켜야 하는 거 아닙니까? 군경을 동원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고 국회의원을 체포해서 구금시키려고 했고 또 백령도 작전이네 사살 계획이네 여러 작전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저는 그걸 용납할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 자리에 국민의힘 의원님들 계시지 않는데 탄핵은 반대한다? 아니, 국민을 살해한 그 살인자가 공직자인데 탄핵을 반대하고 그러면 그 직을 계속 유지하게 해야 됩니까? 비교한다면 그렇습니다. 내란 수괴에 대한 단죄와 엄벌은 국무위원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그런데 장관님, 그런 내란을 일으킨 살인행위를 한 거와 비교했을 때 그 내란을 일으킨 내란 특검을 한덕수 권한대행이 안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국무위원으로서 올바른 태도입니까? 우리 장관님은 그런 한덕수 대행하고 국무위원회 소집할 때 그 내란 특검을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할 때 그 국무위원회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저는 참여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국무위원을 성립 조건을 부결시켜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 해수부 장관이나 농식품부 장관이 그 회의에 저는 참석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왜? 길거리에서 살인 행위를 한 사람을 파면시키거나 수사하는 법과 제도를 만드는 건데 그걸 반대해요? 그리고 그 반대하는 자리에 가 있어요? 장관님? 장관님 그 국무위원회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장관님, 제가 알기로는 지난번 장관님께서 첫 국무회의가 열리면 사의 표명하겠다고 그랬어요. 기억나십니까? 사의 표명하셨습니까?
사의 표명은 저는 일월 사일 날 했습니다.
그러면 장관님, 최소한 내란 특검을 하겠다는 거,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국무회의를 소집해서 부결을 의결하는 자리에는 절대 장관님 참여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역사 앞에 눈을 감느냐 눈을 뜨고 직시하느냐의 장관님 태도에 달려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게 국무위원회 역할이다 이렇게 봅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말씀을 대행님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관님의 태도를 물는 겁니다. 그 국무회의에 저는 장관님이 참여하는 것은 역사에서 죄를 짓는 행위이기 때문에 장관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당연히 길거리에서 살인 행위를 저지른 사람을 살인죄라고 주장할 수 있어야 되고 구속 수감한다고 해야 되고 그 사람이 공직자라면 파면한다고 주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내란 특검법이 관철되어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걸 거부권을 행사하는 자리에 장관님이 참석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저는 봅니다. 장관님이 태도를 이 부분에 대해서 명백하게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의원님.